버섯 종균 안 죽이기 위해서 팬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 자, 갑니다. 왼쪽은 뜨거운 물, 오른쪽은 찬물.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이 뜨거운 물, 센서 감지 요거 7,000원짜리. 저쪽에도 팬 있고 여기도 팬 있는데, 요 똑딱이 스위치를 저쪽으로 밀면 저쪽으로 나가는 거고, 이쪽으로 당기면 이쪽으로 들어온다는 거. 저쪽으로 밀어놓은 상태. 왜? 진공만 때리면 비닐하우스 다 문 닫으면 부하당하잖아. 이쪽에서 나가면 저쪽에 들어오게끔 해서 부하는 안 당하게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더워진다. 이제 타이머 요거, 요건 타이머고, 요거는 온도 센서 7,000원짜리, 요거는 10,000원짜리. 안 그러면 이거 돈 주고 20만원 주고 만들어야 돼. 요것만 사면 돼. 7,000원짜리. 자, 뜨거운 물. 이제 팬이 돌 거라는 거. 이제 더운 거야. 그럼 이제 얘가 식혀주기 위해서 팬을 작동하겠지. 50도가 넘더라고, 햇빛 쬐을 때. 그럼 종균 죽는 거지. 그럼 기껏 심어놓고. 자, 이제 찬 거 이제 식혀졌어. 이제 온도가 식혀지니까 꺼지는 거지. 테스트 끝난 거지. 자, 요번에는 지금은 서늘하니까 지금은 한 번은 돌려놓고 자동으로 꺼지는지 마지막 확인 사살. 좀 뜨거운 물이야. 이제 더워지고 있는 거야, 비닐하우스 안에가. 잘 돌지? 저기 바깥에 이제 자동으로 열리고 된 거지. 난 20만원 버는 거지. 저거 7,000원짜리 하나로. 이제 제 자동으로 꺼지는지 확인 들어가야지. 저거 지금 돌고 있는 거야. 이거는 지금 튀지 않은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저놈이 바깥으로 빨아내니까 여기가 진공이 때려지는 거야, 비닐하우스 안에가. 그러면서 얘가 같이 돌아가 주는 거야. 거꾸로 이 바람이 일로 나오고 있는 거지. 그거 생각해서 여기 두 구역을 만드는 거야. 근데 거꾸로 얘도 바깥으로 빼낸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비닐하우스 안에가 진공이 되잖아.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향하게 해놨다고. 얘를 바깥으로 좀 꺼졌어 지금. 저 온도가 이제는 식혀져서 뜨거운 게 달궜던 게 차가워지게끔 된 거야. 팬이 작동해서. 얘도 안 돌잖아. 저놈이 돌면 여기가 진공이 되니까 얘가 빨려 나오는 거라고 이게. 그래서 얘도 바깥으로 내보내고 쟤도 바깥으로 내보내면 여기 전체가 부하당한다고. 문짝이야. 이쪽으로 빨리고 있더라니까. 아침에 타이머만 했을 때 요거 7,000원짜리 안 왔을 때는 요것도 10,000원 돈이야. 20만원 돈을 아끼는 거지. 요것만 사면 타이머. 그럼 요놈 작동해 볼게. 이쪽으로 나가게 하는 거야 지금. 자, 뜨거운 물. 그럼 얘 이제 작동하겠지. 날씨가 비닐하우스가 이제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거야. 그럼 얘가 이제 식혀주기 위해서 바깥 공기를 이쪽은 빨아들인다. 이거 봐. 지금 작동됐지? 이렇게 여기 그냥 빨아들이고, 저쪽 놈은 내뱉고 저쪽은 내뱉고. 내가 이렇게 실리콘 발라놨다고. 이거 안 다치게. 왜? 뱉고 빨아들이고 해도 부하 안 당하게 하려고. 얘는 지금 자동으로 닫혔잖아. 근데 이제 얘도 뜨거운 물 넣으면 얘도 이제 도는 거지. 이제 뜨거워지고 있는 거야 비닐하우스. 요거 지금 가상으로 뜨겁게 만드는 거야 뜨거운 물로. 이거 봐, 작동됐지? 됐어. 그럼 얘 작동, 쟤 작동되고 있는 거야 지금. 테스트 완료. 그럼 비닐하우스 이제 앞으로는 저거 꺼졌어. 요거 꺼졌어. 지금 저놈은 아직 안 꺼졌어. 저쪽은 꺼진 거고 이쪽이 작동되고 있는 거야. 이게 작동되니까 저놈은 그 바람에 돌고 있는 거야. 그냥 여기 진공을 안 때리게 하려고 선풍기 방향을 얘는 이쪽으로 들어오게 하고 쟤는 저리로 나가게 했다고. 머리 쓴 거지. 요거 7,000원짜리만. 직구로는 7,000원이지만 그냥 전파사 가면 13,000원이야. 옛날엔 6,000원인데 오른 거지. 지금 꺼졌어. 지금 선선하잖아. 바깥에 비 오니까 지금. 비 오니까.
껌껌해 지금. 엄청 껌껌해. 그냥 이제는 마음 놓고 종균이 죽을 일은 없는 거지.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나는 24시로 365일 버섯을 키우진 않겠다고. 봄하고 가을에만. 그런데 얘네가 여름에 죽지는 않게끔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바깥에 지금 비 오고 있잖아. 그래서 지금 선선하다고. 그리고 상업용 40만원짜리 가습기가 있더라고. 그거 보러 가야지. 내일 연락해가지고. 얘는 최대가 80%야. 습기가. 2만원 입금해줬더니 내 카센터까지 갖다 놓고 가시더라고. 배고프다. 이제 가자. 치마 비닐 다 갈고 나서 비 안 새. 안 들어와. 치마 비닐 대신에 제초 매트 했다가 내가 피 봤잖아 그냥. 이거 다 물땅 됐었다니까. 응? 간신히 굳었잖아 지금. 조금은 물렁물렁해. 오늘 수고했다. 어제 그제 오늘 아주 수고했다. 이거 오늘 내가 딴 거야 이거. 오늘 내가 이거 딴 거야. 배고픈데 내가 엊그저께 먹었거든? 이거는 어머니 갖다 드리고 이거는 라임이 갖다 줘야지. 내가 어저께 그저께는 내가 따먹었어. 더우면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갖다 드려야 되겠다. 자, 오늘 내가 생산한 겁니다. 자, 가서 배고프다. 밥 먹자. 나는 당연히 사 먹지. 가서 드리고만 잽싸게 나오겠지.
내가 하는 거는 다 녹화되고 있는 거지. 응? 저쪽 농막에 6개는 사람 머리만 주워가지고 이렇게 모아 놓는데, 똑같은 회사인데 얘는 머리를 안 주워다 놓네. 조작을 해야 되나 봐, 따로 얘는. 자, 퇴근하겠습니다. 아, 요거 심어야 되는데 들게.